안녕하십니까, 월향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낚시를 하다가 요 제품이 아주 마음에 들고 그래서 리뷰를 좀 하려고 이 자리를 좀 마련했습니다. 자, 이 가방은 제가 9월 달에 있었던 독조 민물 낚시 대회에 가가지고 김현석 프로님한테 선물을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뒤로 제가 두세 번 정도 지금 필드를 갖고 다니면서 요 제품에 대한 특장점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얘가 이제 중짜 가방, 얘가 이제 대짜 가방인데, 저는 제 장비는 낚싯대 한 16대 정도 하고 뭐 받침대 뭐 이런 것들을 이쪽에 이제 넣다 보니까 중짜 가방에도 이렇게 이제 충분히 다 들어가는 크기입니다. 요거는 제가 조금 있다가 요 제품 전체를 이 옆에 있는 대짜 가방에 넣어 가지고 어느 정도 공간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중짜 가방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, 요 제품은 대짜 가방은 차에다가 이제 수납해서 포인트로 이동할 때 필요한 물, 낚싯대하고 이런 것들을 빼갈 때 이제 이렇게 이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사용해 보고 느낀 특장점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그중 첫 번째는 튼튼함입니다. 이 가방은 이 전체 각재가 사면이 모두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 제가 이 가방을 잡고 모서리를 잡고 눌러도 틀어지거나 가방이 움직이는 게 전혀 없습니다. 기존에는 가방들이 이 판 하나, 옆판 하나, 옆판 하나, 옆판 하나 이렇게 이제 사면을 다 따로따로 해놓다 보니까 내용물이 꽉 차지 않거나 그러면 이 안쪽으로 찌그러들거나 이렇게 눌렀을 때 한쪽으로 찌그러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이제 잘 보호를 못했고, 또 그러다 보니 이거를 층층이 싸서 올리기 수납하기 아주 편리한데 이 위에 쌌는데도 좀 한계가 있었죠. 근데 지금 이 제품은 방금 말씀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눌러도 전혀 들어가거나 형태가 변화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이렇게 안에 있는 각재들이 전체 통으로 좀 되어 있고요. 제가 그러면 내부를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열면 기본적으로 이제 두 개의 포켓 수납을 할 수가 있는 곳이 있고요. 저는 여기에다가 이제 뭐 캠이라든지 이런 잘 안 쓰는 그런 소품류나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는 뜰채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.
이 부분은 통짜 하나로 모두 지퍼 처리가 좀 되어 있고요. 완충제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런 각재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각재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프레임 전체를 감싸고 있는 통짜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하나의 차이가 이 가방이 이 내용물을 보호해주고 튼튼함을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이 가방에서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제일 먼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손잡이 스트랩이 아주 튼튼하게 보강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이렇게 제가 보면 일단 이중 박음 처리를 했고요. 그리고 이 스트랩 끝부분에 이렇게 징으로 다 처리를 좀 해놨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제품을 들고 움직일 때 이 가방 전체를 이 끈 스트랩이 무게를 지탱을 해야 되는데 전혀 무리 없이 지탱할 수 있게끔 이중 박음질과 이런 징 박음 처리까지 모두 끝나 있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었습니다. 다른 부분들은 이제 이중 박음질만 돼 있다든지 혹은 이런 이중 박음질 안 돼 있고 뭐 징이 하나만 박혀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다소 불안감이 없잖아 있었는데, 이 부분은 각 그 포인트마다 두 개씩 다 징을 박아 놓다 보니까 아주 튼튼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특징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장점이고 또 어떤 분들이 생각했을 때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밑에 논슬립 패드가 붙어 있지 않습니다. 요 논슬립 패드가 붙어 있지 않은 것이 저한테는 아주 큰 특징 중에 하나로 또 다가왔습니다. 보통 차에 이런 식으로 이제 2단, 3단 이렇게 수납을 할 텐데 이거를 빼낼 때 이 손잡이를 잡고 보통 이렇게 당깁니다. 얘는 지금 부드럽게 밀려서 이제 나오죠. 근데 보통 논슬립 제품이 있는 것들은 나오다가 툭툭 걸립니다. 걸려서 그 논슬립 패드를 붙일 때 보통 이제 피스라든지 못이나 이런 것들을 박아 놓는데 그게 빠지는 경우들이 좀 비일비재했어요. 그러면 가방에 이제 손상이 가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다칠 수 있는 우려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과감히 그걸 없앴습니다. 없애고 이렇게 이제 수납을 했을 때 손쉽게 빼고 넣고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사면 모든 면에다가 동일한 재질의 천을 사용을 해서 아주 일체감 있고 이뻐 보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쉽게 넣고 뺄 수 있도록 논슬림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까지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세 가지입니다. 물론 그 외에 방수지퍼 채용이라든지 지금과 같이 일교차가 클 때 이슬이나 이런 것들이 내렸을 때 이쪽에서 생활방수 되는 부분들은 전혀 문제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가방 크기를 좀 비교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중짜 가방에 있는 모든 내용물을 대짜 가방에다가 집어 넣어 놓고 같은 내용물일 때 어느 정도 이제 차이가 나는지 비교할 수 있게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있던 제품을 다 이쪽으로 옮겨 봤습니다. 옮겨서 보시다시피 반 이상이 지금 <laughs> 반 정도만 찼습니다. 아주 공간이 넉넉하죠. 이렇게 해서 여기에 거의 꽉 차 있던 제품을 대짜 가방하고 비교했을 때 공간감은 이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제품을 잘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디 들고 이동하시거나 혹은 이것들을 쌓아 놓을 때 대짜 가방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중짜 가방만 사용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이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 외에 자세한 가격 정보라든지 가방에 대한 스펙들은 네이버 밴드에 간지 레저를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FSTV 독조 김현석 간지 레저라고 되어 있는 밴드가 있습니다. 그 밴드에 가시면 가방에 대한 상세 스펙과 그리고 가격 정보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구매도 그 밴드를 통해서 하시면 아주 수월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가방에 대한 리뷰를 좀 마쳤고요. 다음에 붕어가 나오는 좋은 곳에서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